자, 이번에는 철수와 영희가 공부를 해요 라는 문장으로 띄어쓰기 연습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띄어쓰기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렇죠. 단어와 단어 사이는 띄어써야 하지만 단어 중에 조사는 앞말에 붙여 써야 한다고 했어요. 그럼 이 문장에서 단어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철수, 와, 영희, 가, 공부, 를, 해, 요. 자, 이렇게 문장 속에서 단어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 단어들 중에 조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와, 가, 를, 요. 자, 이렇게 문장 속에서 단어와 조사까지 한번 찾아봤어요. 그럼 이번엔 단어와 단어 사이는 띄어쓰고 조사는 앞말에 붙여 써볼게요. 철수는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이고 뒤에 있는 와는 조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명사 철수와 붙여 써야 해요. 영희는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조사 와와 띄어 써야 한답니다. 영희 뒤에 있는 가는 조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영희와 붙여 써야 해요. 공부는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조사 가와 띄어 써야 한답니다. 를은 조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명사 공부와 붙여 써야 해요. 해는 하다라는 동사의 활용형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조사와 띄어 써야 한답니다. 끝으로 요는 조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동사 해와 붙여 써야 해요. 자, 그럼 완성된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철수와 띄우고 영희가 띄우고 공부를 띄우고 해요. 이렇게 된답니다.
허당문 선생.